이태준의 돌다리. 정거장에서 샘말 십리길을 내려오노라면 반이 될랑 말락한 데서부터 샘말 동네보다는 그 건너편 산기슭에 놓인 공동묘지가 먼저 눈에 띄인다. 창섭은 잠깐 걸음을 멈추고까지 바라보았다. 봄에 올 때 보면 진달래가 불붙듯 피어 올라가는 야산이다. 지금은 단풍철도 지나고 누르대대한 가닥나무들만 묘지를 둘러 듣지 않아도 적막한 버스럭 소리만 울릴 것 같았다. 어느 것이라고 집어낼 순 없어도 창옥의 무덤이 어디쯤이라고는 짐작이 된다. 창섭은 마음으로 창옥아 불러보며 묵례를 보냈다. 다만 오니뿐으로 나이가 훨씬 떨어진 누이였었다. 지금도 눈에 선하다. 자기가 마침 방학으로 와있던 여름이었다. 창옥은 저녁 먹다 말고 갑자기 복통으로 뒹굴었다. 읍으로 뛰어들어가 의사를 청해왔다. 의사는 주사를 놓고 들어갔다. 그러나 밤새도록 열은 내리지 않았고 새벽녘엔 아파하는 것도 더해갔다. 다시 의사를 데리러 갔으나 의사는 바쁘다고 환자를 데려오라 하였다. 하라는 대로 환자를 데리고 들어갔으나 역시 오진을 했었다. 다시 하루를 지나 고름이 터지고 복막이 절망적으로 상해버린 뒤에야 겨우 맹장염인 것을 알아낸 눈치였다. 그때 창섭은 자기도 어른이기만 했으면 필시 의사의 멱살을 들었을 것이었다. 이런 누이의 허무한 주검에서 창섭은 뜻을 세워 아버지가 권하는 고농을 마다하고 의전으로 들어갔고 오늘에 이르러는 맹장수술로는 서울서도 정평이 있는 한 권위가 된 것이다. 창호가 기뻐해다오. 이번에 내 병원이 좋은 건물을 만나 커지는 거다. 개인 병원으론 제일 완비한 수술실이 실현될 거야. 입원실 부족도 해결될 거다. 너희 사진을 확대해 내 새 진찰실에 걸어놓마. 창섭은 바람도 쌀쌀할 뿐 아니라 오후 차로 돌아가야 할 길이라 걸음을 재우쳤다. 길은 그전보다도 넓어도 졌고 바닥도 평탄하였다. 비나 오면 진흙에 헤어날 수 없었는데 복판으로는 자갈이 깔리고 어떤 목은 좁아서 소바라지가 논으로 미끄러져 들어가기 십상이었는데 바위를 갈라내어서까지 일매지게 넓은 길로 닦아졌다.
창섭은 이럴 줄 알았더라면 정거장에서 자전거라도 빌려 타고 올걸 하였다. 눈에 익은 정자나무선 논이며 돌각담을 두른 밭들도 나타났다. 자기 집 논과 밭들이었다. 논둑에 선 정자나무는 그전부터 있은 것이나 밭의 돌각담들은 아버지께서 손수 쌓으신 것이다. 창섭의 아버지는 근검으로 근방에 소문난 영감이다. 그러나 자기 대에 와서는 밭 하루하리도 늘쿠지는 못한 것으로도 소문난 영감이다. 곡식값보다는 다른 물가들이 높아졌을 뿐 아니라 전때에는 모르던 아들의 유학이란 것이 큰 부담인데다가
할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나를 부자 소린 못 들어도 굶는단 소리는 안 듣고 살도록 물려주시고 가셨다. 트럭트럭 탐내 모아선 뭘하니. 할아버지께서 쇠똥을 맨손으로 움켜다 넣으시던 논, 아버지께서 자갈밭을 손수 일으켜신 밭을 더 건 논으로 더 기름진 밭이 되도록 닥달만 해가기에도 내겐 벅찬 일일 게다.
하고 절약해 쓰고 남은 돈이 있으면 그 돈으로는 품을 몇씩 들여서까지 빚둔 논빼미를 바로잡기, 밭에 돌을 추려 바람맞이로 담을 두르기, 개울엔 둑막이 하기. 그러다가 아들이 의사가 된 후로는 아들 학비로 쓰던 몫까지 들여서 동네 길들은 물론 읍길과 정거장 길까지 닦아놓았다. 남을 주면 땅을 버린다고 여간 근실한 자국이 아니면 소작을 주지 않았고 소를 두 필이나 메고 일꾼을 세 명씩이나 두고 적지 않은 전답을 전부 자농으로 버티어왔다. 실속이 타작만 못하다는 둥, 일꾼 셋이 저희 농사 해가지고 나간다는 둥, 이해만을 따져 비평하는 소리가 많았으나 창섭의 아버지는 땅을 위해서는 자기의 이해만으로 타산하려 하지 않았다. 이와 같은 임자를 가진 땅들이라 곡식을 거둔 뒤 그루만 남은 논과 밭이되 그 바닥들의 고름, 그 언저리들의 발음, 흙의 부드러움이 마치 시루떡 모판이나 대하는 것처럼 누구의 눈에나 탐스럽게 흐뭇해 보였다.
이런 땅을 팔기에는 아무리 수입은 몇 배 더 나은 병원을 늘크기 위해서이나 아버지께 미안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잡히기나 해가지고는 삼만 원 돈을 만들 수가 없었고 서울서 큰 양관을 손에 넣기란 돈만 있다고도 아무 때나 될 일이 아니었다. 아버지께선 내년이 환갑이시다. 어머니께선 겨울이면 해마다 기침이 도지신다. 진작부터 내가 모셔야 했을 거다. 그런데 내가 시골로 올 순 없고 천생 부모님이 서울로 가셔야 한다. 한 동네에서도 땅을 당신마치 못 거둘 사람에겐 소작을 주지 않으셨다. 땅 전부를 소작을 내어 맡기고는 서울가 편안히 계실 날이 하루도 없으실 게다. 아버님의 말년을 편안히 해드리기 위해서도 땅은 전부 없애버릴 필요가 있는 거다. 창섭은 샘말에 들어서자 동구에서 이내 아버지를 뵐 수가 있었다. 아버지는 가에는 살얼음이 잡힌 찬물에 무릎까지 걷고 들어서서 동네 사람들을 부추기어 돌다리를 고치고 계셨다.
어떻게 갑자기 오느냐? 네, 좀 급히 여쭤봐야 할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 먼저 들어가 있거라.
동네 사람 수십 명이 쇠고비 두 기장을 흘러내려간 다릿돌을 동아줄에 얽어 끌어올리고 있었다. 개울은 동네 복판을 흐르고 있어 아래 위로 징검다리는 서너 군데나 놓였으나 하룻밤 비에도 일수 넘치어 모두 이 큰 돌다리로 통행하던 것이었다. 창섭은 어려서 아버지께 이 큰 돌다리의 내력을 들은 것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다.
너희 증조부님 돌아가셔서다. 산소에 상도를 해오시는데 징검다리로야 건네올 수가 있니? 그래, 너희 조부님께서 다리부터 이렇게 넓고 튼튼한 돌로 놓으신 거란다.
그 후 오륙십 년 동안 한 번도 무너진 적이 없었는데 몇 해 전 어느 장마엔 어찌된 셈인지 가운데 제일 큰 장이 내려앉아 떠내려갔던 것이었다. 두께가 한 자는 실하고 폭이 여섯 자, 길이는 열 자가 넘는 자연석 그대로라 여간 몇 사람의 힘으로는 손을 댈 엄두가 나지 않았다. 더구나 불과 수십 보 이내에 면의 보조를 얻어 난간까지 달린 한다한 나무다리가 놓인 뒤에 이 돌다리는 동네 사람들에게 완전히 잊힌 채 던져져 있었던 것이다.
집에 들어가니 어머니는 다리 고치는 사람들 점심을 짓느라고 역시 여러 명의 동네 여편네들과 허둥거리고 계시었다. 웬일인데 어째 혼자만 오느냐? 어머니는 손자 아이들부터 보이지 않음을 물으신다.
오늘로 가야겠어서 아무도 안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로 갈걸 뭘 허오누? 인전 어머니를 서울로 모셔갈 채비를 하러 왔어요. 서울로? 제발 아이들하고 한 데서 살아봤어. 원이 없겠다.
하고 어머니는 땅이나 조상님들 산소보다 손자 아이들에게 더 마음이 끌리시는 눈치였다. 그러나 아버지만은 그처럼 단순히 들떠질 마음이 아니었다. 아버지는 아들의 뒤를 쫓아 이내 개울에서 들어왔다. 아들은, 의사인 아들은 마치 환자에게 치료 방법을 이르듯이 냉정히 차근차근히 이야기를 시작하였다. 외아들인 자기가 부모님을 진작 모시지 못한 것이 잘못인 것. 한 집에 모이려면 자기가 병원을 버리기보다는 부모님이 농토를 버리시고 서울로 오시는 것이 순리인 것. 병원은 나날이 환자가 늘어가나 입원실이 부족되어 오는 환자의 삼분지 일밖에 수용 못하는 것. 지금 시국에 큰 건물을 새로 짓기란 거의 불가능의 일인 것. 마침 교통 편한 자리에 삼 층 양옥이 하나 난 것. 인쇄소였던 집인데 전체가 콘크리트여서 방화 방공으로 가치가 충분한 것. 삼 층은 살림집과 직공들의 합숙실로 꾸미었던 것이라 입원실로 변장하기에 용이한 것. 각 층에 수도가스가 다 들어온 것. 그러면서도 가격은 싼 것. 염화기는 하나 삼만 이천 원이라 지금의 병원을 팔면 일만 오천 원쯤은 받겠지만 그것은 새 집을 고치는 데와 수술실의 기계를 완비하는 데 다 들어갈 것이니 집값 삼만 이천 원은 따로 있어야 할 것. 시골에 땅을 둔 데야 일 년에 고작 삼천 원의 실리가 떨어질지 말지 하지만 땅을 팔아다 병원만 확장해 놓으면 적어도 일 년에 만 원 하나씩은 이익을 뽑을 자신이 있는 것. 돈만 있으면 땅은 이담에라도 서울 가까이라도 얼마든지 좋은 것으로 살 수 있는 것. 아버지는 아들의 의견을 끝까지 잠잠히 들었다. 그리고
점심이나 먹어라. 나도 좀 생각해봐야 대답하겠다.
하고는 다시 개울로 나갔고 떨어졌던 다릿돌을 올려놓고야 들어와 그도 점심상을 받았다. 점심을 자시면서였다.
원, 요즘 사람들은 힘도 줄었나 봐. 그 다리 처음 놀 때 내가 어려서 봤는데 불과 여남은이서 거들던 돌인데 장정 수십 명이 한나절을 씨름을 하다니. 나무다리가 있는데 그건 왜 고치시나요? 너도 그런 소리를 하는구나. 나무가 돌만 허다든 넌 그 다리서 고기 잡던 생각도 안 나니? 서울로 공부 갈 때 그 다리 건너서 떠나던 생각 안 나? 요즘 사람들은 모두 인정이란 게 사람한테만 쓰는 건 줄 알더라. 내 할아버지 상소에 상도를 그 다리로 건네다 모셨고 내가 천자문을 끼고 그 다리로 그릴 걸어 댕겼다. 네 어미도 그 다리로 가말 타고 내 집에 왔어. 나 죽건 그 다리로 건네다 묻어라. 난 서울 갈 생각 없다. 네? 정금이 쏟아진데도 난 땅은 못 팔겠다. 내 아버님께서 손수 일으키시는 걸 내 눈으로 본 바시고 내 할아버님께서 손수 피땀을 흘려 모신 돈으로 장만하신 논들이야. 논둑에선 느티나무는 할아버님께서 심으신 거고 저 사랑마당에 나 은행나무는 아버님께서 심으신 거다. 그 나무 밑에를 설 때마다 난 어른들 동상이나 다름없이 경건한 마음이 솟아 우러러보곤 한다. 땅이란 걸 어떻게 일시이해를 따져 사고 팔고 하느냐. 땅 없어 봐라. 집이 어디 있으며 나라가 어디 있는 줄 아니. 땅이란 천지 만물의 근거야. 돈 있다고 땅이 뭔지도 모르고 욕심만 내 문서 쪽으로 사모으기만 하는 사람들? 돈놀이처럼 별리만 생각하고 제 조상들과 그 땅에 어떤 인연이란 건 도무지 생각지 않고 헌신짝 버리듯 하는 사람들. 다 내 눈엔 괴이한 사람들로밖에 배지 않더라. 네가 네 덕으로 오늘 의사가 됐니? 내 덕인 줄만 아느냐? 내가 땅 없이 뭘로? 밭에가 저라고 논에가 저래야 쓴다. 자고로 하늘 하늘 허나 하늘의 덕이 땅을 통하지 않고 사람한테 미치는 줄 아니. 땅을 파는 건 그게 하늘을 파나 다름없는 거다.
땅을 밟고 다니니까. 땅을 우습게들 여기지. 땅처럼 결과가 분명한 게 무엇냐. 하늘은 차라리 못 미룰 때도 많다. 그러나 힘들이는 사람에게 힘들이는 만큼 땅은 반드시 후원 보답을 주시는 거다. 세상에 흔해 빠진 지주들, 땅은 자긴들한테 맡겨버리고 딱 도해지에 가 앉아 소출은 팔아다 뭐다 도해지에 낭비해버리고 땅 가꾸는 데는 단돈 일 원을 벌벌 떨고 땅으로 살며 땅에 야박한 놈은 자식으로 치면 후레자식이란 셈이야. 땅이 말을 할 줄 알아봐라. 배가 고프단 땅이 얼마나 많을 테냐. 해마다 걷어만 가고 땅은 자갈밭이 되는지 아냐. 둑이 떠나가는지 아냐. 걸음 한 번을 제대로 넣나. 정 급하게 돼 자기니 우는 소리를 해야 요즘 양이들 주사 침 놓듯 애꿎은 금비만 갖다 털어넣지. 그렇게 땅을 홀대하고는 인제 죽어서 땅이 무서서 어디로들 갈 텐고.
창섭은 입이 얼어버렸다. 손만 부비었다. 자기의 생각은 너무나 자기 본이었던 것을 대뜸 깨달았다. 땅에는 이해를 초월한 종교적 신념을 가진 아버지에게 아들의 이단적인 계획이 용납될 리 만무였다. 아버지는 상을 물리고도 말을 계속하였다.
너로선 어떤 수단을 쓰든지 병원부터 확정하려는 게 과히 엉뚱한 욕심은 아닌 줄 안다. 그러나 욕심을 부려 못 쓰는 거다. 의술은 예로부터 인술이라고 하지 않니? 모든 일을 순탄하게 진실하게 해라. 네가 가업을 이어나가지 않는다고 나무라지 않겠다. 넌 너로서 발전할 길을 열었고 그게 또 모리지배의 악업이 아니라 활인하는 인술이구나. 내가 어떻게 불평을 말하니. 다만 삼, 사대 집안에서 공들여 일으켜놓은 저 논밭을 남의 손에 내맡기게 되는 게 꽤 애석한 심사가 없달 수는 없고. 팔지 않으면 그만 아닙니까? 나 죽은 뒤에 누가 거두니? 너도 이제도 말했지만 너도 문서 쪽만 쥐고 앉아 지주 노릇만 하게?
그따위 지주하고 자긴 틈에서 땅들만 얼마를 골는지 아니? 안 된다. 팔테다. 나 죽을 무렵엔 다 팔테다. 돈에 팔 줄 아니? 사람한테 팔테다. 건너 용문이는 우리 논 같은 걸 한 해만 묻혀보고 죽어도 농군으로 태어난 걸 후회하지 않겠다고 했다. 독시장 밭을 내놓는다고 해봐라. 문보나 덕길이 같은 사람은 길바닥에 나앉더라도 집을 팔아 살려고 덤빌 게다. 그런 사람들이 땅임자가 안 되고 누가 돼야 옳으냐. 그러니 아주 말이 난 김에 내 유언이다. 그런 사람들 무슨 돈으로 땅값을 한몫 내겠니? 몇몇 해구 그 땅 소출을 팔아 연연히 갚아나가게 할 테니 너도 땅값일랑 그렇게 받아갈 줄 미리 알고 있거라. 그리고 네 어머니가 먼저 가면 내가 묻을 거고 내가 먼저 가게 되면 네 어머님은 네가 서울로 그때 데려가렴. 난 샘말서 이렇게 야인으로나 죄 없는 밥을 먹다 야인인 채 묻히는 걸 흡족히 여긴다. 자식의 젊은 욕망을 들어 묻주지 못하는 게 애비된 마음으로도 섭섭하다. 그러나 이 늙은이한테도 그만한 십 년쯤 지켜오는 게 있다는 걸 무시하지 말아다오.
아버지는 다시 일어나 담배를 피우며 다리 고치는 대로 나갔다. 옆에 앉았던 어머니는 두 눈에 눈물을 쭈르르 흘렸다.
너희 아버지가 여간 고집이시냐?
아니요. 아버지가 어떤 어른인지 오늘 제가 더 잘 알았습니다. 우리 아버진 훌륭한 인물이십니다. 그러나 창섭도 코허리가 찌르르 하였다. 자기가 계획하고 온 일이 실패한 것쯤은 차라리 당연하게 생각되었고 아버지와 자기와의 세계가 격리되는 일종의 결별의 심사를 체험하는 때문이었다. 아들은 아버지가 고쳐놓은 돌다리를 건너 저녁차를 타러 가버렸다. 동구 밖으로 사라지는 아들의 뒷모양을 지키고 섰을 때 아버지의 마음도 정말 임종에서 유언이나 하고 난 것처럼 외롭고 한편 불안스러운 심사조차 설레었다.
아버지는 종일 개울에서 허덕였으나 저녁에 잠도 달게 오지 않았다. 젊어서 서당에서 읽던 백낙천의 시가 다 생각이 났다. 늙은 제비 한 쌍을 두고 지은 시였다. 제 뱃속이 고픈 것은 참아가며 입에 얻어문 것은 새끼들부터 먹여 길렀으나 새끼들은 자라서 나래의 힘을 얻자 어디로인지 저희 좋을 대로 다 날아가 버리어 야위고 늙은 어버이 제비 한 쌍만 가을바람 소슬한 추녀 끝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광경을 묘사하였고 나중에는 그 늙은 어버이 제비를 가리켜 새끼들만 원망하지 말고 너희들이 새끼 적에 역시 그러했음도 깨달으라는 풍자의 시였다. 흥. 노인은 어두운 천장을 향해 쓴웃음을 짓고 날이 밝기를 기다려 누구보다도 먼저 어제 고쳐놓은 돌다리를 보러 나왔다. 흙탕이라고는 어느 돌틈에도 남아있지 않았다. 첫 골로도 가운데 골로도 끝에 골로도 맑기만 한 소담한 물살이 우쭐우쭐 춤추며 빠져내려갔다. 가운데 장으로 가 쾅 굴러보았다. 발바닥만 아플 뿐 끄떡이 있을 리 없다. 노인은 쭈루루 집으로 들어와 소금 접시와 낫수건을 가지고 나왔다. 제일 낮은 받침돌에 내려앉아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하였다. 나중에는 다시 이가 절인 물을 한 입 물어 마시며 일어섰다. 속에 모든 게 씻기는 듯 시원하였다. 그리고 수염에 물을 닦으며 이렇게 생각하였다.
비가 아무리 쏟아져도 어떤 한정을 넘는 법은 없다. 물이 분수처럼 늘어져 떠내려갔던 게 아니라 자갈이 밀려 내려와 물구멍이 좁아졌든지, 그렇지 않으면 어느 받침돌의 밑이 물살에 궁굴려 쓰러졌던 그런 까닭일 게다. 미리 바닥을 치고 미리 받침돌만 제대로 보살펴준다면 만년을 간들 무너질 리 없을 게다. 그저 늘 보살펴야 하는 거다. 사람이란 하늘 밑에 사는 날까지 하루라도 방심을 해선 안 되는 거다.